와. 이거 뭐야, 다은아? 다은이 좋아하는 유니콘이다, 유니. 그 뭐야? 유니콘이다. 다은이 좋아하는 거. 와, 근데 이거 다 자석인가 봐, 다은아. 저기 가서 붙여봐. 거기 가서 붙여보세요.
와우, 말도 너무 잘 알아들어요.
붙여봐.
거기 붕붕 맞아, 거기야 다은아.
거기 붙여봐.
와우, 어흥.
아빠 해?
아빠가 붙여줘? 아빠 이거 뭐야? 박스. 이거는 여우.
<laughs>
그건 뭐야? 말 탔어?
말. 다은이 머리 뿔. 이거 사슴, 뿔 달린 사슴. 뿔 달린 사슴. 다은이 사슴. 뿔. 뿔, 머리 뿔.
아니, 뿔도 할 수 있어?
이거는 뭐야? 뿔.
아니야, 물, 뿔 다 할 줄 아네.
이거 뭐야? 얼룩말 안아줄 거야? 얼룩말? 저 칠판에 가서 붙이는 거야. <laughs> 그렇게 안아줄 거야? 얼룩말 안아줄 거야? 이건 호랑이네.
얼룩말.
호랑이 안아줄 거야? 오, 우리 다은이 너무 sweet하다. 엄마죠?
안아.
안아줄 거야. 안아준다고 겨드랑이에 낀다. <laughs>
<laughs> 뭐야, 뭐? 사서?
사서.
공, 그, 공, 그, 공,
저 뭔데?
공,
공.
공.
곰.
응? 다은이 어디가?
왜? 거기는 왜, 다온아? 그거는 쓰레기통인데? 다온이 쓰레기통에 담을 거야? 다시 쓰레기통에 담고 싶어? 헉, 쓰레기통에 담았어, 벌써? <laughs> 안나.
하나.
안나.
먹고와.
어? 뭐라고?
응.
뭐라고?
꼬꼬리.
고구마?
응.
고구마 먹고 싶어?
아, 아,
<laughs> 뭔데? 저 뭐 있어?
꼬꼬리.
고구마 있어, 저기.
아,
아, 먹고 싶어? 하나만 주세요.
응.
알았어요. 고구마 하나만 주세요. 알았어요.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헉, 부러졌어? <laughs> 아, 그냥 빠진 거구나. 어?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? 어? 무슨 소리예요? 네? 그 뭐야? 뭐야, 다니, 이거? 문 열어봐?
야, 아니, 나,
와. 여기는 잠겨 있어서 안 열리네, 그치? 그건 쉽게 열리는데.
응, 응,
응? 열어.
응.
퀵 뽑고 싶어? 뽑혔다.
우와, 귀 구멍에?
응.
안 돼? 이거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넣으면 되지.
응.
안 돼? 열어볼까? 엄마랑 같이 볼까? 다니가 해봐. 아이고, 됐다. 다니야, 다시 넣어볼래? 귀 여기 위에를 잡아봐. 위에를 잡고, 이렇게 해서, 오, 이렇게. 다니가 해봐. 오, 이렇게. <laughs> 빼봐. 오, 했네. 짠, 간에 뭐가 있어, 다은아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스마일이야? 이거 스마일이네. 다니 스마일 해주세요, 엄마한테. 스마일. 왜? 아, 스마일 풍선 주세요? <laughs> 스마일 풍선 주세요. 엄마랑 가지러 갈까, 풍선? 아니야?
응.
응.
엄마.
엄마. 엄마와? 어디?
엄마.
풍선?
엄마.
엄마 나가?
네.
다니 혼자 놀 거야? <laughs>
아까.
아까.
응.
일로 와.